네, 이십오 번입니다. 자, 두 집합 엑스와이에 대해서 자, 일 번이에요. X에서 Y로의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지금 X가요. 자, A, B, C를 원소로 갖고 있고, 자, Y는 자, 일, 이, 삼, 사입니다. 자, 그러면 A가 쏠 수 있는 거 네 가지죠. 자, B는 자, 세 가지입니다. 왜? A가 쏜 이 아이한테 쏠 수 없죠. 일 대일 함수이기 때문에. 자, C가 쏠 수 있는 것은 자, 두 가지입니다. 그래서 자, 요거 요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? 이 네 개 중에서 요 네 개 중에서 이 세 개를 선택해서 배열하는 이게 사 피 삼이 되는 거죠. 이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가 돼요. 그래서 스물네 가지가 되고, 자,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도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긴 한데 한번 봅시다, 여러분. 자, A, B, C가 있고 일, 이, 삼, 사가 있어요. 그럼 얘네들이 쏘일 수 있는 거 네 가지, 다 네 가지죠. 함수니까 같은 녀석한테 쏘아도 상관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 아이는 자, 경우의 수가 사의 세제곱인데요. 자, 사의 세제곱인데 여러분 이게 사의 세제곱 하니까 생각나는 게 뭐예요? 중복 순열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얘는요, 이게 사 파이 삼이다 이 소리인 거야. 자, 앞에서 이 사가 뭐였습니까? 삼이 뭐였습니까? 이 사는 어, 우리 다르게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랬지? 한번 적어보세요. 자, 이쪽은 자, 뭡니까? 받는 쪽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니? 자, 받는 쪽. 자, 그리고 요 R 값은 뭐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얘는 이 주는 쪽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. 주는 쪽. 자, 지금 누가 사랑의 짝대기를 줍니까? 어, 얘네들이 사랑의 짝대기를 주는 거고요. 자, 얘네들이 사랑의 짝대기를 받는 쪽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우리 n 파이 r에서 얘는 n의 r제곱인데, 자, n이 될 수 있는 것은 이제 중복 가능한 수, 중복 가능한 수, 얘가 이제 선택수라고 했었고요. 자, 또 하나는 자, 요 아이가 장소고 얘가 움직이는 거다라고 했던 거 기억해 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받는 쪽이다. 그리고 이쪽은 뭐예요? 주는 쪽이다. 여러분 이런 거 조금 기억하고 계시면 좋습니다. 아셨죠?